안녕하세요. 낭만농부입니다. 저도 추석 연휴라서 연휴로 쭉 쉬고 있는데, 연휴 동안에는 특별히 블루베리 관리도 할 것도 없고 분갈이라든가 화분 식재 이런 가을 식재 정도만 일거리가 있으면 하는데, 오늘은 이 결과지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농장을 둘러보면서 나무의 묘목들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니까 결과지가 마음에 안 드는 것들이 많이 있어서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한번 잠깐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 묘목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결과지가 만들어진 건데요. 이쑤시개 같은 아주 얇은 결과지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튼실하고 굵은 결과지들만 만들어졌어요. 전체적으로 아주 작은 이쑤시개 같은 그런 결과지들이 없고 주축지로서도 충분히 많이 확보가 돼 있는 이상적인 묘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적인 이러한 묘목을 보시고 난 다음에 아주 마음에 안 드는 그러한 묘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묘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화면상으로는 꽤 괜찮은 결과지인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죠. 근데 실제로는 이런 것들은 다 제거를 해야 되는 결과지들입니다. 꽃눈이 벌써 만들어졌고요. 그냥 수확을 해도 되지만 이러한 것들이 괜찮은 결과지라고 제가 보여지는 것들하고의 차이점입니다. 굵기부터가 완전히 몇 배 이상 차이가 나죠. 이상적인 결과지는 보통 이런 것들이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보이죠. 이게 화면상으로는 그래도 괜찮은 결과지인 것처럼 화면상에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 이런 것들은 다 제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아까워서 수확을 하기 위해서 항상 남겨두는 경우가 많이 있죠. 다 꽃눈이 정상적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결과지들이 만들어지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은 실제로 길이가 새끼손가락 길이밖에는 안 돼요. 이게 화면으로는 괜찮은 것처럼 비춰줄 수 있지만 실제로 보시면 새끼손가락 길이밖에 안 됩니다. 이러한 결과지들은 아예 통으로 제거를, 이런 식으로 이걸 통으로 제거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결과지가 많이 달려 있기는 한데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이제 이쑤시개 결과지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죠. 굵기 자체가 이쑤시개만 하니까요. 좋은 결과지, 튼실한 결과지는 요런 건데 굵기 비교를 해보시면 이렇습니다. 이게 결과지입니다. 이 결과지. 끝단 전정을 한 거네요. 끝단 전정을 하고 이제 꽃눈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여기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뭐 하나가 보이지만 밑으로 이제 좀 만들어질 겁니다. 서서히. 좋은 결과지하고 비교를 하면 이게 결과지로서의 충실함이 어떤지는 비교가 되죠. 물론 여기서 열매가 안 달리는 게 아니고 꽤 괜찮게 달립니다. 품질도 괜찮아요. 남들은 뭐 이런 거 가지고 열매를 수확하면 품질이 안 좋을 것이다 라고 하지만 이렇게 전정을 다 안 하고 이걸 다 달려 놓으면 솎음을 안 하고 이대로 다 키우면 당연히 품질이 안 좋죠. 그치만 예를 들어 이렇게 전정을 어느 정도 해요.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제거를 하고 예를 들어 요 끝에도 제거를 할게요. 이렇게 해서 결과지가 얇지만 두 개 정도만 남겨놓고 꽃눈도 이렇게 솎아줘서 예를 들어 두 개 정도씩만 남겨놓으면 이것도 열매 품질 괜찮습니다. 웬만큼 품질 다 나와요. 근데 그럼 이걸 왜 제거를 하냐면 이렇게 수확을 하면 이 나무 자체가 늙어요. 그러면 뭐가 되냐면 또 무한반복입니다. 이러한 좋은 결과지가 안 나오고 이걸 그대로 방치하고 수확을 하면 또 이런 결과지가 나옵니다. 이게 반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러한 결과지가 한 개도 안 만들어진 그런 묘목은 열매 수확을 아주 소량, 충분히 나무가 자랄 수 있게끔 열매에 욕심을 내지 않고 소량 수확을 했기 때문에 결과지들이 100% 이런 것들이 나왔고요. 이 나무는 제가 판단하기에 이러한 부실한 결과지들이 많이 만들어진 이유는 올봄에 수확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열매 수확을 욕심부려서 많이 하면 나무가 클 수 있는 힘보다는 열매를 많이 익히는 데 힘을 썼기 때문에 충실한 결과지들이 많이 확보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는 확보가 됐죠. 굵은 결과지들이 어느 정도 확보는 됐는데 밑에 부분에서 다 이런 소위 잔잔바리 결과지들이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것들은 최대한 없애주셔야지만 내년에는 좋은 결과지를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 결과지 개수는 아마 엄청 많을 겁니다. 이런 잔잔바리 결과지들이 많이 만들어져 있는데 그런 것들을 충분히 제거를 해주시고 열매 양에 대한 욕심을 좀 버리셔야지만 내년에 좋은 결과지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죠. 좀 과감하게 하면 예를 들면 이 가지에서도 좋은 결과지, 좋은 가지가 밑에서 하나 만들어져서 이렇게 가고 요 하나 가지가 괜찮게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좀 튼실하게. 그러고 보면 여기서부터 가는 모든 가지들이 이쑤시개 가지만 발생이 돼요. 그러면 애초에 이걸 여기서 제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물론 여기에 결과지들이 좀 달려 있어서 수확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다음을 위해서는 예를 들어 얘를 완전히 여기서 카트를 시켜버리고 제거를 해서 영양분을 빼버리면 내년 봄에는 이거와 이거만 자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튼실하고 굵은 결과지들이 생성될 확률이 높죠. 지금 자른 결과지를 보면 이렇습니다. 이미 이제 결과지들이 노쇠해 가면서 이 결과지가 좋은 결과지가 만들어지지 않아요. 보시면 다 새끼손가락 길이밖에는 안 되고 굵기가 얇죠. 그나마 이 끝에 하나 이것만 좀 쓸만하죠. 만약에 이 결과지를 살린다고 하면 이러한 결과지들은 다 제거를 하고 이렇게 제거를 하고 이거 하나에서만 수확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건 그래도 쓸만한 결과지니까요. 근데 제가 이거를 제거하는 이유는 이렇게 이걸 남겨놓고 수확을 한들 이 줄기에서 좋은 가지가 발생될 확률이 얼마 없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입니다. 확률상 여기서 좋은 가지가 나올 확률하고 이렇게 잘랐을 때 이 가지나 이 가지에서 다시 좋은 가지가 나올 확률을 따지면 이렇게 튼실한 가지에서 좋은 가지가 나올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이 블루베리를 키우는 가장 기본적인 거는 오래된 건 없애버린답니다. 부실한 거는 없앤다. 오래된 건 없앤다. 그 말을 사람들이 갱신이라는 단어로 계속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블루베리 재배할 때는 뭔가 부실하다 그러면 제거를 해서 새로운 걸 새로 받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화면상으로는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결과지가 이렇습니다. 근데 이게 일단 길이도 짧죠. 굵기를 비교해 보면 좋은 결과지가 여기 있는데 이것도 절단 전정을 하고 꽃눈이 얘는 벌써 3개가 만들어졌네요. 이게 좋은 결과지인데 굵기가 이렇습니다. 이쑤시개 굵기입니다. 정말 이쑤시개 굵기. 이런 것들이 발생되는 원인은 올봄에 수확을 많이 했다. 그래서 이 나무가 힘들어한다. 그래서 결과지가 튼실한 것들이 발생되지 않고 자꾸 이런 잔잔바리 결과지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게 쓸 수 있는 결과지가 없습니다. 이렇게 아예 통으로 제거를 해주시는 게 다음 결과지가 만들어지기 위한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이것도 이 잔잔바리 결과지들이 엄청 많은데 제가 제거를 한번 해볼게요. 결과지가 엄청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거 아마 여기 있다가 이 꽃눈들을 다 수확을 한다고 방치하면 블루베리가 어마어마하게 달리죠. 그렇지만 이거는 이렇게 수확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정을 해야 되지만, 이걸 만약에 살린다고 하면 거의 다 밑에서는 이렇게 전정을 하고 여기도 다 제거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고 아마 끝에 2개 정도에서만 수확을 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러면 뭐 충분히 열매 품질도 괜찮고 요 정도까지는 수확이 가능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그 다음 내년에는 이 가지에서는 좋은 결과지가 이제 안 나오죠. 사람들의 성격 문제일 수도 있고 재배하는 방식의 문제일 수도 있는데, 저는 뭐 이런 정도의 수확량은 그냥 버리겠다는 거죠. 버리고 차라리 다음을 기약한다. 물론 이런 전정은 겨울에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지금은 보여드리려고 그냥 하는 거일 뿐이지. 이 결과지도 또한 잔잔바리라서 이것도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 왜 이런 것들이 왜 이렇게 많이 발생되는지는 저도 원인은 모르지만 결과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엄청 많죠? 결과지가 한 10개까지는 될 거예요. 근데 길이 정도는 이 정도는 그래도 길이가 꽤 기니까 쓸만한데, 전반적으로 다 잔잔바리 이쑤시개 굵기 정도의 결과지밖에는 없어요. 이런 것들은 그냥 통째로 제거를 해주시는 게 다음을 위해서는 좋은데, 만약에 나무가 전부 이런 거밖에 없다 그러면 수확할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나무를 일단은 잘 키워야 되고 영양분도 충분히 공급을 해서 이러한 결과지가 만들어지게끔 재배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 결과지는 올 봄에 새로 신초로 나온 결과지에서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요 결과지에서는 올해 수확이 없었죠. 열매가 안 달리고 나무만 컸으니까 이렇게 튼실하게 큰 거고, 이러한 것들은 올해 아마 요 끝에서 수확을 했을 겁니다. 요 끝에서 수확을 하면서 이 나무가 열매를 키우다 보니까 힘에 붙이니까 결과지가 이렇게 부실하게 만들어지는 거죠. 이 열매 수확에 욕심을 부리면 결과적으로 1년만 수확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제거 대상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잔잔바리들이 만들어지지 않게끔 충분한 영양분도 공급을 해줘야 되고, 또한 너무 욕심을 부려서 열매를 많이 달면 결과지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결과지에서는 수확을 하지 않고 전체적으로는 제거를 하는 게 다음을 위해서는 훨씬 좋은 선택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아주 만족스러운 모든 결과지들이 튼실한 아주 건실한 이런 결과지로 만들어진 묘목인데요. 이 묘목은 올해 거의 열매를 달지 않았습니다. 아주 소량만 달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모든 결과지들이 아주 튼실하고 굵은 결과지만 만들어졌습니다.
확실한 건 수확을 조금만 하면 나무는 건강하다. 그치만 이게 블루베리라는 게 우리가 수확을 하려고 하는 거지 그냥 나무만 계속 키우는 건 의미가 없으니까 그 중간 지점을 잘 찾으셔야 됩니다. 가끔 그 유튜브에서 보면 어떤 분들은 아, 나는 꽃눈이 붙는 거 하나도 정리 안 한다, 꽃눈 달리는 대로 다 수확한다 라고 자랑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무슨 뭐 영양제나 비료 같은 거 이제 특정 광고를 하면서 그런 것들을 마치 사용하면 열매를 다 키울 수 있는 것처럼 과대 광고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첫 해는 그렇게 될 수는 있겠죠. 그러면 그 다음 해에는 분명히 이 묘목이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잔잔바리 결과지들 밖에 안 만들어집니다. 이 블루베리를 키우시는 분들이 꽃눈 전정도 하는 거고 절대적으로 수확량을 이렇게 조절하면서 키우는 이유입니다. 수확량이 커지려면 그에 비례해서 나무도 커 있어야지만 그만큼 수확량이 늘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블루베리 묘목의 연생, 4년생이면 4년생만큼 수확하고 5년생이면 5년생만큼만 수확을 해야 됩니다. 그게 이 블루베리 나무를 키우는 진리이지, 그거를 벗어나서 나는 정말 꽃눈이 달리는 대로 다 수확한다, 나는 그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그 해만 가능한 거지 다음 해까지도 그게 농사를 그렇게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 나무가 그걸 버텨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잘 묘목이 만들어진 이 묘목에서 겨울 전정도 해야 되고, 이 결과지들을 그대로 다 가져가도 되는지 그건 또 겨울에 판단을 해서 필요한 부분은 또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이대로 그대로 다 가져가고 꽃눈도 여기 붙은 대로 다 가져가면, 실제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 꽃눈이 둘, 넷, 여섯, 여덟, 한 9개, 10개 정도 붙어 있어요. 이 꽃눈이. 이대로 당연히 수확을 하면 안 되죠. 수확을 하면 안 되고 꽃눈 정리도 다 해야 되는데, 이렇게 유튜브에서 뭐 꽃눈 붙은 대로 다 키운다라고 자꾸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초보분들이 그 소리를 듣고 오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절대 블루베리는 그렇게 키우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나무가 늙어요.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이러한 튼실한 결과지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쓸모없는 결과지들만 만들어집니다. 식물이기 때문에 주는 대로 거둡니다.
절대 그렇게 과대 광고하는 그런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꼭 꽃눈도 필요한 만큼 전정을 해서 없애주시고 결과지의 개수도 필요한 만큼 없애주시면서 그 나무 크기, 연생에 맞는 만큼만 수확을 하셔야지 그 다음 해에도 이렇게 똑같이 건실하고 튼실한 결과지가 나옴으로써 수확량을 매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블루베리라는 것이 고러한 특성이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서 블루베리 재배에 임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한 말씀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